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공부를 하시나요? 아무런 목표 없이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고 계신 않으신가요? 죽도록 노력해서 평범해지는 사회에 대하여 오찬호 사회학자와 이야기해보는 시간 속으로 함께 출발해볼까요?
강연 전날인 사월 십일일, 오찬호 작가의 책 대통령을 꿈꾸던 아이들은 어디로 갔을까를 두 시간 동안 읽으면 학생 본인 소유가 되는 책 읽고 가져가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날 있을 토크 콘서트에서 다룰 책을 미리 읽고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학생들에게 독서를 권장하는 동시에 책을 선물한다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사월 십이일, 인문관 소극장에서 오찬호 씨의 토크 콘서트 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결과의 평등은 자본주의 사회.
이번 토크 콘서트는 그대의 총학생회와 단국대학교 인재개발원이 함께 주관하는 특강 행사로, 단순히 연사들의 말을 듣고 가는 것을 넘어 학생들이 질문하고 특강자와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바로 손 들어 주시거나 아니면 페이스.
우리 단국대학교 학생들이 많은 연사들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연사들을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연사들이랑 같이 편하게 이야기 나누고 또 질문도 해보고 반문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이어나갔습니다. 유명한 연사들을 만나려면 소위 서울이나 유명한 곳에 가야 합니다. 저는 그런 연사들의 만남을 우리 학교에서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제가 과가 역사학과다 보니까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전 사건들만 되게 배웠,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오찬호 작가께서는 사회학 전공하셔서 지금 우리 사회에 대해서 아, 이렇게 인식할 수도 있구나. 과거가 아닌 현재를 볼 수 있게 되어서 어떤 저한테 이렇게 새로운 관점을 열 수 있게 되었고.
어느덧 개강한 지 한 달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반복되는 학교 생활에 지쳤다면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달인 오월에도 행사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이십이일에는 질문하는 책들, 우리의 소원은 전쟁이라는 책의 책 읽고 가져가 행사, 이십삼일에는 작가 최 사장의 토크 콘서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 달엔 저도 꼭 참여해봐야겠습니다. 디보이스 황성현입니다.